자, 오늘부터 히브리서가 시작됩니다. 히브리서가 쓰여졌을 때의 배경이 아, 중요합니다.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정도에 어, 쓰여졌을 것이라고 추측을 하는데, 이 시기가 왜 중요하는가 하면 이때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얘기일까요? 초대교회에 굉장한 고난과 핍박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교회에 핍박이 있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신앙이 무척이나 흔들렸겠죠. 심각하게는 어떤 이들은 배교하기도 했겠고요. 많은 이들이 교회를 떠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숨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배경 속에 히브리서가 나타난 것입니다. 목적이 무엇일까요? 흔들리는 교회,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리고 무서워하는 이들에게 힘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같은 경우에는 믿음장이라고 하잖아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입니다. 동시에 무서운 경고도 있습니다. 아, 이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까지 담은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편지를 이 가을에 읽어 내려가면서 여전히 우리에게도 믿음은 어렵습니다. 그렇게 무서운 고난과 핍박이 아니더라도 삶의 현장 속에서 자꾸만 흔들리고 무너지는 우리의 믿음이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세워져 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히브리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근데 참 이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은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부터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지금까지 수세기 지나오면서 모든 역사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어졌을 때에는 여러 부분이라 그랬습니다. 여러 부분은 사람을 택하시기도 했었고요. 어떤 제도를 택하시기도 했었고 역사를 이용하셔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 부분도 그렇지만 또 여러 모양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네요. 요셉과 다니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꿈으로 나타났고요. 아브라함과 모세에게는요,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죠. 그리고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에게는 그런 그발강가에서 환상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셨는가요? 아무튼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는 조금 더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지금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도라 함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전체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신앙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가까이 보고 좀 더 오래 보고 좀 더 자세히 보고 깊이 볼 수 있는 우리 Hanmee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의 차이라는 말이 있지요. 생각, 생각 속에는 그 사람의 언어와 인격과 삶의 행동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무엇을 생각하는가? 더러운 것을 생각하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다라 할지라도 내게 나오는 것은 더러운 말과 행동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지 못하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생각이 깨끗하면 그 사람에게서 풍겨나오는 인격은 깨끗하고 그 언어와 삶의 모든 것이 깨끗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사실 우리가 너무 환경이 어려워서 그렇지 환경을 먼저 공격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우리의 생각을 먼저 공격해요. 우리의 마음을 먼저 공격합니다. 나의 생각에 악의 생각을 뿌려놓고 악의 생각을 접붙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생각을 지배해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치열한 전쟁터는 우리 마음속입니다. 우리 생각 속입니다. 나는 어제 어떠한 생각을 품고 살았는가? 오늘 또 치열한 전쟁터는 삶의 환경이기 전에 내 마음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 것이냐, 악한 마음을 품고 살 것이냐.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제일 먼저 허락하신 것은 환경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강해지면, 내 마음이 건강하면 골리앗도 무섭지 않습니다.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다윗은 골리앗이 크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보통 군인보다 어렸다고 했으니까 더 크게 보였겠지요. 하지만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마음, 다윗의 생각, 고로 다윗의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은 누가 지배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 마음, 내 생각을 가득 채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는데 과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가? 히브리서 일 장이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본체의 형상이라고도 했습니다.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운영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운영자, 물건을 확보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확보하셨는가요? 우리의 구원을 확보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확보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구월 첫날입니다. 올해 팔 개월 동안 지나오면서도 얼마나 다사다난했습니까? 특별히 얼마나 많은 자연재해가 있었습니까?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경제, 정치, 사회는 불안하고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 어려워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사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 가을에 우리가 히브리서를 붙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훈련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훈련이 우리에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랬습니다. 운동선수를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가 목적이 있잖아요. 내년에 또 항저우에서 아시안게임이 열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모든 운동선수들에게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목적이 있느냐? 목적이 있는데 어떤 목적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떤 기도 제목 들고 오셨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우리의 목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의 첫 번째 순서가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십시다. 적어도 우리만큼은, 우리가 새벽 기도자니까 새벽을 깨우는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 얘기했으니까 한번 조금 더 생각해 보십시다. 자, 운동 경기에 나오는 사람은 그 운동장에 모이는 수많은 관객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뭐 네브라스카인가요? 거기에 어, 배구 대회가 있었는데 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왔대요. 어마어마하대요. 사람들은 그렇게 운동 경기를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모인 사람들 중에 선수가 많습니까? 관람이, 관람하는 사람이 많습니까? 구만 명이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구경하는 사람들이지 배구 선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럼 그 많이 모이는 사람들 중에 상을 받는 사람은 관람객입니까? 운동선수입니까? 운동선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가 부흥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부흥한 것은 관람객이 부흥하는 걸까요? 선수가 부흥하는 걸까요? 우리는 기도하러 나왔는데 나의 기도는 관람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건가요? 선수로 뛰기 위해서 기도하는 건가요? 기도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미교회의 부흥은 관람객의 부흥이 아니라 선수의 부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모여서 서로 봉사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선수 말이지요. 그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흩어졌을 때는 선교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인 이 시카고 이 땅에서, 그리고 또 흩어져서 멕시코에서 웨일즈로 우리가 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의 선수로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히브리서는 일 장의 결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입니다. 은혜와 말씀이라는 것이죠. 은혜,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끊임없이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든 뜻, 그것으로 나를 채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브로큰 스피릿, 상한 심령. 내 마음이 아픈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비워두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야 하니까. 자꾸만 뭐가 쌓여요, 내 마음과 생각이.
그래서 기도의 시간인 건 그건인 것 같습니다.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마음을 비워주세요. 어제 하루 종일 쌓였던 그 불순물들을 깨끗이 비워주세요. 이 비워진 마음, 브로큰 스피릿, 이 상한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는 것은 그의 지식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채워가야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곳이지요. 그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그렇게 힘들었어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망가지 않는 사람, 숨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죽음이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 예, 끊임없이 그 두려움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도 걱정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지요. 무서운 치료를 받아내야 하고 끊임없이 약을 먹어야 하고 조금도 나아지지 않는 것 같고 통증이 있고 아픔이 있고 관계의 깨짐으로 내 마음이 아프고 정말 좋아했는데 정말 가까웠는데 왜 이렇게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걸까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계속 비워내야 합니다. 두려움, 속상함, 분노, 그리고 말씀을 채워야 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자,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지키고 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볼 수 있는 복된 하루 구월의 첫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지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채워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디어 오늘 저녁부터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강사 목사님 안전하게 도착하시고 또 피곤치 않고 삼 일 동안 선포되어지는 말씀 속에 우리가 다시 한번 부흥을 맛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풍요로움을 맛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이어서 동산지기 수련회 있습니다. 아프신 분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